고학 적당히 좀 해님 추천 감사합니다.
쟁탈 같은 거 뜨면 좋을 텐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좀 약간 좀 잘 던지는 애 있어. 맥크리 잘하면 멋있죠. 정크도 잘하면 멋있음.
이거 재밌겠어?
정크도 잘해도 멋있음.
어, 이거 거점에서 막을 거예요? 오리사 끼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음, 거점 가야겠다, 그냥. 그냥 거점 가서 들어오는 거 보죠.
소능공이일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 사, 삼,
거점에서 막으면 위도우 프리딜 개 좋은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여기 근데 위도 생각보다 딜 못해요.
수비하십시오.
이쪽에 자리 잡으셨는데?
이 친구 뭘 좀 아네?
호그 나왔어요.
앞에서 좀 대...
위도우 있어요. 트레, 트레 있고요. 트레 왼쪽 돌았어요. 트레 왼쪽 벌써 왔어? 위도우 부조화 해놨어요. 트레 왼쪽 왔어요.
위도, 위도 왼쪽 돌았어요.
트레.
나이스.
어, 트레, 트레 이 층 올라간다. 메르시 뒤로 밟는다. 메르시 뒤로. 호그 부조화 해놨고, 트레 이 층 올라갔어요. 오른쪽 이 층. 트레 거점일짜리인가?
호구, 호구 오른쪽 돈다.
트레 거점, 트레 거점, 젠야타 앞에. 트레 거점이었어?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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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다시 이 층 올라가자.
거점으로 빠지죠. 오리사 떨어졌다. 거점으로 빠지자.
위도우 부조화인가?
내일 주루랑 저희 팀이랑 결승전이요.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삼, 사위전 아수라님 팀이랑 줄리님 팀.
힐 좀 주세요, 메르시님 뒤에. 메르시 뒤에.
트레 왼쪽에. 트레 컷이고.
위도 궁 켰어요.
저 궁 그냥 무조건 발키리 키면 쓸게요. 오른쪽, 오른쪽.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오른쪽.
메카 개피.
부활 되나?
호그 컷. 겐지 이랬어요.
네, 그 위도 빠짐. 이제 좀 여유있게 자리 잡아도 될 듯?
파라 있어요. 파라. 파라 왜 컷? 왼쪽에 트레. 파라 정면. 트레 뒤에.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겐지 이랬어.
파라 정면에 떴어요.
파라 정면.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왔어요. 호그 오른쪽 왔어요. 파라 정면에 위에 있고.
지키겠어요.
호그 오른쪽. 계속 있어.
발키리 필인데, 아우.
까비, 까비. 호구, 호구 오른쪽.
파라 없음. 트레 컷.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메시, 메시 필, 메시 필, 메시 필.
이거 초록 끝나면 야타부터, 야타부터.
정면에 필이야.
야타컷, 야타컷.
나이스. 트레 부좋아, 트레 부좋아.
메르시 컷.
호그 부좋아.
트레 역행 빠짐.
트레 바퀴. 호그 부좋아.
메카 개피.
호그 컷. 트레 있는데 파라 위에.
아이고.
좋아, 콩 하나 컷. 파라 뒤로 빠졌고.
아이, 감사합니다.
이거 완막하게 나왔죠?
어이구, 겐지.
완전 재밌어지겠는데?
까비. 파라 반피였어요. 트레 오른쪽. 트레 이 층 자리. 역행 안, 안 썼고.
이거 파라궁만 조심하면 되겠다.
트레 필. 파라, 파라 컷.
어. 일 인공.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나이스.
메르시 컷.
트레 부좋아 해놨어요.
파라 들어왔어. 파라 거점.
젠야타 부좋아, 젠야타 부좋아 지금. 아이고, 파라,
아, 내가 공을 잘못 날렸어. 빼자, 빼자.
아, 너무 아까운데?
남은 시간 삼십 초.
그러게.
내가 쉽게 꺼져줄 줄 알아?
겐지님, 솔트 안 돼요?
지금 나쁘지 않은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그렇긴 한데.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파라라서.
파라 여기 할만함.
아, 여기 파라 별로 안 좋아요, 여기.
완전 개활지라서. 오른쪽 호그.
호그 부좋아. 트레 거점, 트레 부좋아.
뒤로 빠졌다.
트레 반피. 피 다시.
까비.
아이씨.
하나 정면에 있고.
시스템 정상
호그 오른쪽. 하나 공중에 떴어요.
호, 호 오른쪽 돌았어요.
거점에. 하나 거점에. 메르시. 메르시. 트레 부좋아. 트레 옆에 빠지고. 트레 왼쪽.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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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부좋아. 트레 부좋아. 안 됐다.
트랙 개피, 트랙 개피, 트랙 컷.
젠야타 부좋아. 젠야타 컷. 젠야타 컷. 디바 부좋아.
메카 개피, 메카 컷.
파라 덧.
나이스.
또 넌? 저기 호그 있다. 오른쪽.
메르시님 여기 저 있어요. 왔다 갔다 하세요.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저 이 층 프리딜만 막으면 될 듯.
좀 많이 타는 사람인데.
오른쪽 아무도 없네.
제가 곁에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다 온다.
오른쪽 다 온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메르시 발키리 정면 이 층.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와, 형. 왜 그래?
나 원래 잘해.
아니, 씨발, 에바잖아, 그거.
야, 왼쪽에 뭐 있다?
다 딸핀데 오른쪽.
바닥에 지하에 뭐 있나 보다. 지하에.
메카 개피, 야타 개피. 와, 근데 진짜 방금 건 지렸다.
왼쪽으로 다 와요. 호그 부좋아. 내려갈게요.
당신의 능력이
아, 오리사 진짜 잘한다. 여기 오리사 좀 쓰기 힘들던데.
정면 오른쪽 호그 왔어요.
겐지로 바꿨어요.
겐지, 겐지. 직전에 빠지고 이 층.
명 동시 처치.
겐지 부좋아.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이 층 뭐 가빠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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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영웅은 죽지 않아. 치유의 물결 가동.
나 형한테 오그로 쏠려가지고 다 잡으러 가네.
오른쪽 겐지.
아, 메르시님 실망인데?
호그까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날 밀었어. 오른쪽 다 오른쪽.
호그 부좋아. 디바 부좋아.
메카 개피, 메카 개피, 메카 컷, 메카 컷.
호그 부좋아.
메르시 컷.
겐지 죽었어. 겐지 반피.
지키겠어요.
아이고, 진짜 나도 죽어버리네.
야타, 뒤에 야타 볼게. 야타 컷.
겐지궁.
어, 초월 아껴도 됐었는데, 까비.
그러게요.
자, 타이어 돌아요. 솔저 궁 썼나? 솔저 궁 썼어요, 솔저?
안 쓴 것 같은데요? 안 쓴 것 같은데요?
솔종 안 썼을걸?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썼대? 어.
아니, 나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정확한가, 정확히 확인하려고.
솔저군 썼어, 솔저군 썼어.
남은 시간
오케이.
네네.
삼십 초.
솜솜 언니, 나 왜 아까 밀었어요?
미안, 미안, 미안해요.
자, 위에 궁 써. 내가 커버해줄게.
뭐야, 뭐야.
메르시 컷?
메르시가 끌려고.
발키리 썼다? 저 발키리 빠짐?
겐지 필.
나이스, 이번 이겼다.
저 발키리도 빠짐.
아, 이게 킬러야, 아주. 어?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일.
야, 진짜 개구리, 개구리 다음으로 나를 케어준, 케어해준 사람은 네가 처음이다.
<laughs>
진짜 개구리는 감동 케어 오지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달달하지?
아니, 내가 진짜 개구리하다 앞에서 잠들었는데 그걸 케어하러 와.
음. 아이고, 무슨 금방 올리겠다, 이거. 새벽, 오늘은 그렇게 빡센 팀 많이 안 만나네.
없어 지금. 그 탭, 탭투 그 사람 진짜 탭투인가?
아닐걸?
아무튼 그 사람들이랑 사인 큐 두 판 하고 쪽냈어.
형 이제 개됨 가끔 하지.
가끔 하지.
응.
너네 팀에 개됨족밥 한 명 있잖아.
<laughs> 핑차. 나도 걔는 진짜 오지게 했었는데. 나는 그 베타 이우성하고 형, 지금 형하고 똑같은
공격 시작까지
걔 베타의 이우성이 아니라 김우성일걸?
사람인 줄 알았어. 아, 김우성? 아닌데.
김우성 한 아니야 두 명 있어.
사이버도 싸, 사이버도 싸, 싸, 싸돌아던 사람.
그건 모르겠고 내가 아는 우성은 둘 있어. 베타에 김우성, 한우성.
아, 아, 한우성, 한우성, 맞아, 한우성.
그 형이랑은 친해?
어, 아, 맞아, 한우성.
안녕하십니까?
그 사람, 그 형 아마도
오, 사,
돌쇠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위도우.
오, 이거 오른쪽 돌죠, 이거.
어 뭐야 씨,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오른쪽 돌아야, 오른쪽 돌아. 오른쪽 끼고 돌아봐. 이게 밑으로 내려가자, 일로, 일로 와봐.
아이고, 내려가자고?
제가
내려가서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우리 메르시 죽겠다.
사냥꾼 은밀하게 거칠렀습니다.
까비 메르시.
아이고.
나 일단 아래 들어왔는데
일로 와봐.
위도우 궁.
걸렸다.
트레 컷. 오, 씨발, 뭐야, 이거.
오, 나이스. 이거 자르면서 가보자.
아 죽었다.
이거, 이거, 저, 정글 살리자, 일로 와봐요. 살려봐, 살려봐.
호그 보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가자, 가자, 가자.
오리사 반피.
그냥 지하로 같이 가자.
젠야타 부좋아. 젠야타 반피.
메르시 개피.
에스케이피! 컷! 컷, 나이스.
오리사 개피.
동시 처치.
거점 들어갈게.
아, 위도 왼쪽에 있어, 왼쪽에. 왼쪽 이 층에.
트레 이 층.
거점 힐 좀 주세요.
길이 없어요.
아 뒷라인 아우.
쭉, 우리 힐러 다 죽었어.
컷 먹자. 나이스. 밥 먹었다. 아예 먹을 수 있겠는데?
트레 말고 없어요, 쟤. 이거 진짜 지랄 같은데.
한 대, 트레 한 대.
응, 다 뺐다.
아 너무 아깝다.
트레만 잡았으면 됐는데.
위도 궁 또 나왔어요.
겐지 싫어하냐?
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
트레 오른쪽.
위도우 궁 이제 한 십 초, 한 팔 초 남았겠다.
트레 오른쪽에 그 비행장.
그냥 저희 왼쪽
비행장이라.
어, 왼쪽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돌고 어 왼, 왼쪽 돌고 그냥 대치하면서 초월로 버텨요. 밀고 들어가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위도 위도 거점에. 뛰지 마요. 날라 날라 날라.
야, 메르시 바로 코앞에.
뒤틀에, 뒤틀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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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커버 중이야. Nice nice nice.
이거 비거까지 다 끊겠는데?
오리산,
피까지 다 끊겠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무시하고, 무시하고 가자.
점령했습니다.
오리사 하나 있죠, 쟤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그래? <laughs> 뒤에 있어?
오리사 있지 않나?
바로 거점 밟자.
오리사 뒤에 있을걸? 저 새끼 느리본데?
아, 오리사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앞에요? 아, 죽였구나. 아, 씨발, 아쉽다.
까비 까비. 아깝다 아깝다.
아, 쉣.
뭐야, 얘 힐러. 아, 뭐야, 나도 죽였다.
야 이거 이 층 먹어야 돼.
또 갔네, 이거.
이 층 먹고 가야 돼.
우리 힐러 다 잘렸어.
아, 다시 가자.
정면 갔었는데.
정, 이거 갈렸어. 정면 가자 했는데 오리사가 이 층으로 갔어.
갈렸어.
어, 이거 트레만 막아주면은 바스 괜찮거든요?
다 먹,
우리 드래곤볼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가보죠.
어 바스 가자. 오케이.
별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방벽 깨지면 그냥 바로 골라도
위도 내려갔어. 호그 반피인데?
들어갈게요.
호그 피 찾고요. 젠야타 오른, 젠야타 초월?
방벽 깔아봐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 잘랐어, 지금 현재.
나 부착.
아이고 나이스. 야타 개피. 야타 컷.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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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트레 개피.
뭐, 줄기가 몇 개야?
나이스.
뭐요.